안녕하세요. 너 나와도 되지? 야, 너 모자이크 해줄게. 인사하셔. 모자이크 해줄게요. <laughs> 오늘의 저의 보조 캐머라맨, 저희 대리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가 어린이날 공원이거든요. 그래서 토요일날 비가 온다 그래서 꽃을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점심도 먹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닐 겁니다. 기대해주세요.
뭐 먹으러 가요?
맛있는 거.
<laughs> 맛있는 거 뭐야?
<laughs> 일단은 여기 주변에 되게 유명한 냉면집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집에 가려고 합니다.
오, 무슨 냉면 좋아하세요?
저요?
물냉면, 비빔냉면.
둘 다 좋아하는데 근데 오늘 날씨가 보니까 왠지 물냉인 것 같아요.
오, 냉면 먹을 때, <laughs> 필수.
그리고 필수! 냉면 먹을 때 거기는 만두 꼭 먹어야 됩니다.
오, 그러면 물냉면 중에 일반 물냉면 좋아하세요? 아니면 평양식 물냉면 좋아하세요?
둘 다 좋아합니다. 둘 다 좋아하고 오늘은 약간 평양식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
그러지 않아요?
평양식이 맛있죠.
네. 그리고 우리가 가는 집은 약간 좀 자부심이 너무 세갖고 가위도 안 줍니다.
슴슴하니.
면을 자르지 말라고. <laughs> 이따 먹을 때 봐요. 여기가 점심 코스로는 진짜 좋은 곳이에요. 딱 점심도 먹고 한 바퀴 돌아다니면은 완전 구경할 수가 있어요.
점심시간에 산책 자주 나오나요?
네, 자주 나갑니다. 저희 사장님이 제가 싫어도 잠시 돌고 오자고 이러면서 맨날 강요하십니다.
강요하시는 사장님 어떠신가요?
좋지요?
<laughs> 산책 강요하는 회사 어떠신가요? <laughs>
최고입니다! 와, 이거 찍어주세요. 우와.
아니, 잘 되라고 얘기를 해주셔야죠. 그거 잘 될지 모르지만 하면 어떻게 해요?
네가 하게 달려있어, 그거는.
아니, 긍정적으로 얘기해 주셔야죠. 뭔 소리 하는 거예요?
아, 그 정도만 내가 사례를 얘기해 준 것도 긍정적인 거지.
알겠습니다. 잘 받아들이겠습니다.
항상 어른이 얘기하면 수용을 해야지 자꾸 코를 닦으면.
저도 해봐.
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민감하냐면 달걀 없어진 건 한마디씩 하더라고. 이거 얼마나 한다고 이걸 없애냐.
요새 달걀 비싸잖아.
아, 요새 그러지만 그래도 내가 야, 이 장사라는 게
가위를 안 주십니다. 가위를 안 주십니다. 여기. 가위를 안 주셔요. 여기 가위 사용하면은 혼내요. 사장님한테 진짜로. 사장님, 가위 쓰지 마세요. 이러면.
좀 자부심이 너무 세갖고 가위도 안 줍니다. 면을 자르지 말라고. <laughs>
면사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여기가
뚝뚝 끊어져요.
정말 싼 거야. <clears throat> 의정부 있잖아, 의정부. 거의 12,000원. 우리 그 상계동 거기 있잖아, 가게.
식초나 이런 거 안 넣어요?
식초 넣었어요.
어.
식초 넣고.
언제 넣었어?
근데 그 차이가 있잖아, 그지?
근데 원래는 이렇게 많이 넣진 않은데 저는 그냥 생 육수만 있는 걸 좋아해요.
All clear. 네, 이제 먹고 후식. 이제 후식으로 열러 가야지. 이게 제일 맛있어. 얼마야? 4개 2,000원.
카메라 잘못 만진 수잔.
나도 몰라. 뭘 만졌는지. 앞에 봐.
아, 너무.
저런 거 먹으면 안 될까요? 피스타스 아이스크림? 왜요? 저 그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.
저는 아메리카노.
피스타스.